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어제는 비가 많이 내리고 날씨가 추운 주말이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요. 화창한 휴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정말 나들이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고요. 기분 좋은 날씨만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한 영상 함께 봐주시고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로 철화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쌩얼이 앞에 작은 얼굴 3개가 있고요. 또 저는 이제 오랫동안 이 아이들을 키우지를 못하고 거의 이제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굳은 아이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오래 키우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철화만 엮여 있는 아이들도 시간이 흐르면 분지가 돼서 또 쌩얼이 나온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앞에 쌩얼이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작은 얼굴이 이렇게 숨어 있는데 이런 아이들도 이제 크게 커서 나오면 예쁜 수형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19cm 정도 나옵니다. 19cm 정도 나오는 먼로 철화고요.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요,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16만원입니다. 두 번째 이 아이는 가운데로 이렇게 <clears throat> 철화가 엮여 있고요. 뒤쪽으로 예쁘게 따글따글하게 쌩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깥쪽으로는 큰 얼굴들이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작은 쌩얼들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아이들도 철화였던 아이들이 분지가 돼서 이렇게 쌩얼로 된 것 같고요. 전체적인 수형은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고요. 가운데로 철화가 많이 엮여 있고 양쪽 바깥쪽으로는 쌩얼이 정말 많은 아이입니다. 대충 세봐도요, 쌩얼은 한 25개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렇게 쟀을 때 21cm 정도 나와요. 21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일단은 색깔이 조금 물이 들었어요. 조금 굳혀진 아이고요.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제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만원입니다. 지금 현재로서 이 아이는 쌩얼은 아직 보이지는 않고요. 사이즈는 22cm예요. 가격은 제가 쌩얼이 없는 관계로 이 아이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로 철화고요. 15만원입니다. 키우시다 보면 쌩얼은 제가 나온다고 몇 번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쌩얼이 작은 아이가 이렇게 숨어 있네요. 뒤쪽으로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현재 쌩얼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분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조금씩 보이기는 해요. 시간이 흘러봐야 알겠지만 사이즈는요 21cm 정도 나오네요. 21cm 정도 나오고 일단 쌩얼이 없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앞쪽에 쌩얼이 이렇게 모여 있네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지금 앞에서 보이는 아이는 4개 정도 보이고요. 자, 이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철화가 엮였습니다. 사이즈는 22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20만원입니다. 먼로 철화고요. 앞에 쌩얼 큰 아이 있고요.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철화도 알이 좀 큰 것 같아요. 뒤쪽으로도 쌩얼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자, 현재 나와 있는 쌩얼은 그렇게 두 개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이 앞쪽에 있는 거 15cm, 뒤쪽에 있는 아이 15cm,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쟀을 때는 19cm 정도 나옵니다. 위에서 보는 수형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고요. 지금 보이시죠? 쌩얼 여기 있습니다. 3개 그리고 4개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또 작은 얼굴 2개가 또 숨어 있어요. 여기도 쌩얼이 있습니다. 쌩얼도 많고요. 요 아이 알은 지금 현재 작지만요. 지금 이제 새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뿌리가 심으셔서 활착되고 자리를 잡게 되면 이제 그 철화 알도 이제 굵어질 거고요. 쌩얼도 역시 사이즈가 좋아질 거예요. 쌩얼이 보기보다 이 아이도 많고요. 수형도 예쁘네요. 약간 이쪽 뒤쪽으로 흔들리는 수형이긴 하지만 잘 잡아서 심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목대 보시면 이쪽에 측면 쪽에 약간 이렇게 잘 커팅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목대 확인해 보시고요. 뿌리는 새 뿌리를 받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예쁘고요. 일단 쌩얼이 아주 많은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17cm 나오네요. 사이즈는 17cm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쌩얼이 한 10개 정도 보입니다. 15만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화이트팜 철화 잘 엮였죠. <clears throat> 요 아이도 쌩얼, 아, 쌩얼이 아니고 새뿌리를 받은 아이고요. 철화 아주 잘 엮인 아이. 요 아이 사이즈는 7cm 나오네요. 7cm입니다. 화이트팜 철화 7cm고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5개예요. 5개 모둠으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쌩얼은 다 있어요. 쌩얼은 있고, 요 가운데 아이는요, 쌩얼 군생입니다. 쌩얼 군생이고 철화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 쌩얼 철화, 그리고 쌩얼이고요. 철화 있습니다. 요 아이 역시 철화와 쌩얼이 같이 있습니다. 다 수형이 쌩얼 하나에 철화가 하나씩 있는 그런 수형이고요. 하나만 쌩얼 군생이에요. 사이즈가 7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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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7cm에서 7.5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총 5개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은 제가 많이 갖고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영상 찍으러 돌아다니다가 눈에 띄면 이렇게 모아가지고 제가 판매 영상에 올리곤 하는데요. 올라왔을 때 바로바로 주문을 주시지 않으면요, 또 여분이 없기 때문에 또 구할 수가 없습니다. 총 5개 아이 제가 가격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개 65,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먼로 철화 요 아이 앞에 쌩얼이 하나 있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철화가 아주 잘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쌩얼에 뒤쪽으로 이렇게 철화가 잘 엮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 확인해 보시고요. <clears throat> 사이즈는 15cm 조금 넘어요. 15에서 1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5에서 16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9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90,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원로철화고요. 여기 보시면 쌩얼 하나 있고요. 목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목대 확인해 보시고, 수형이 좀 단단한 수형인 것 같아요. 근데 비교적 이렇게 철화가 아주 잘 엮였습니다. 철화도 잘 엮였고요. 여기 보시면 쌩얼도 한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20cm가 넘어요. 20cm가 넘는 사이즈고요. 이 쌩얼 하나에 철화가 이렇게 엮인 수형입니다. 아주 크죠? 사이즈는 좋아요. 쌩얼은 하나 보이고요. 요 아이 가격은 제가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크혼 금이에요. 완전 대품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금으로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자구가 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는 20cm. 사이즈는 20cm, 엄마 사이즈는 20cm고요. 전체 사이즈는 22cm 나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물이 묻은 상태에서 눌려 있어 가지고 약간 상처가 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조금 상처가 보입니다. 금 상태는 좋고요. 이 아이 가격 사이즈 좋은 엘콘금 대품이고요. 가격은 제가 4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금 커팅 군생입니다. 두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두네요. 총 7두고요. 금 상태는 좋습니다. 화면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고 있지만 금 상태는 다 좋아요. 나온 아이들 금 상태 좋고요. 사이즈는 15cm에서 16cm 정도 됩니다. 7두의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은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불꽃이고요. 사이즈는 14cm, 가격은 2만원입니다. 불꽃 가격 2만원입니다. 마돈나고요. 마돈나 쌍두 사이즈 10cm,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마돈나 쌍두 가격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호주 트로이예요. 호주에서 수입 들어온 트로이고요. 사이즈는 15cm 나옵니다. 트로이가요, 굳혀지면 아주 맑은 노란빛, 약간 아이보리 색깔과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맑은 빛으로 물이 들고요. 라인만 이렇게 점점 비슷한 라인으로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잎장수도 많고요. 단단하고 예쁘게 잘 컸네요. 가격은 제가 트로이 이 아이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주디스예요. 금품종이라고 하죠. 주디스는 약간 금기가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요 13cm고요. 옆에 이렇게 자구가 예쁘게 달렸고요. 옆에도 자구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외두 얼굴 하나의 가격대가 그래도 있는 아이예요. 아직까지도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은 것 같고요. 처음에 외두 하나에 10만원에서 뭐 그 정도 판매가 됐던 것 같아요. 주디스 색깔이 물이 더 진하게 들고요. 살짝 금기가 있는 그런 품종이 주디스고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생 주디스 5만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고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